네, 반갑습니다. 중고차 아빠의 드림카의 손팀장입니다. 오늘 준비한 드림카는요, 한 분께서 지금까지 쭉 관리해왔던 차량이고요. 거기에 또 병원장님께서 세컨카로 관리해왔던 차량이기 때문에 진짜 차량 컨디션 정말 끝내주는 차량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바로 제 뒤에 있는 정말 어마무시한 이 마력을 갖고 있고 출력감과 승차감까지 모든 다 갖춘 차량, 바로 인피니티의 M 시리즈 엠 삼십칠 차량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일단 이 차량이요, 오늘 아빠의 드림카에서 판매하고 있는 금액은요, 칠백오십만 원. 네, 칠백오십만 원에 전국에서 가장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습니다. 네, 이 차량 스펙 설명 간단하게 설명 도와드리겠습니다. 이천십일 년형 모델이고요. 주행거리 구만 칠백 킬로미터 주행된 중고차 성능기록 보상 단순교체 한 군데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으로 준비해봤습니다. 자, 지금부터 손 팀장과 함께 이 주행거리까지 짧고 정말 이 세컨카로 관리해왔던 정말 컨디션 정말 좋은 이 엠 삼십칠 차량의 외관 컨디션부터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일단 전면부 쪽 보시면요, 네, 정말 또 엠 삼십칠에서 흔하지 않는 블랙 바디로 출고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정말 영롱하고 정말 근사한데요. 또 옵션 봤을 때는 이 범퍼 쪽에는 전방 감지 센서 옵션까지 들어가 있고요. 또 이 엠 삼십칠 차량 하면은 또 세 개 십 대 엔진이 들어가 있습니다. 바로 브이큐 엔진이 들어가 있는데 기존에는 브이큐 삼십오에서 브이큐 삼십칠로 개선되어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조금 더 엔진의 완성도까지 높여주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측면부 쪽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대형 차량이기 때문에 정말 길이가 정말 깁니다. 정말 길고요. 또 컨디션 봤을 때는 휠 컨디션 정말 깔끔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요. 지금 앞바퀴 타이어 트레드 제가 봤을 때는 절반가량 남아 있습니다. 이어서 이 프론트 펜더부터 도어 쪽 쭉 보고 있는데 교환된 부위가 없기 때문에 단차, 도색 차이 그런 거 전혀 없고요. 틴팅 컨디션도 정말 쉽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어서 그 아래쪽 휠 컨디션 보도록 할게요. 네, 깔끔하고요. 지금 휠 기스도 거의 보이지 않습니다. 지금 뒷바퀴 트레드는 앞바퀴와 동일하게 한 절반 사십 퍼센트에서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기 때문에 뭐 올해까지는 타이어 교체 걱정 없이 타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어서 후면부 쪽 보도록 할게요. 후면부 봤을 때도 확실히 대형 차량이기 때문에 덩치가 상당하고요. 거기에 또 이 크롬 라인들까지 군데군데 들어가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세련된 모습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 차량 그 아래쪽 보시면은 이 후방 감지 센서와 번호판 이쪽에는 후방 카메라까지 완벽하게 들어가 있고요. 이 차량 이제 트렁크 공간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또 안쪽에 보시면요, 좌우폭 개방감이 좋기 때문에 확실히 골프백을 실으실 때 문제없이 실으실 만한 공간성까지 갖추고 있고요. 안에 청결도 상태도 굉장히 좋은 모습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이제 조수석 쪽 측면부 쪽 보도록 할 건데, 이쪽 또한 지금 반대쪽과 동일하게 정말 완벽한 외관 상태를 지니고 있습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 컨디션과 풍부한 옵션, 공간성까지 만나보시죠. 네, 이렇게 지금 실내 공간을 탑승까지 해봤습니다. 실내 들어왔을 때 확실히 이런 마감재 이런 부분들이 대형 차량답게 정말 고급스럽고, 일단 인피니티 하면 이 착좌감도 진짜 일품이거든요. 앉아봤을 때 와, 진짜 고급스러운 소파 위에 앉아있는 듯한 기분까지 들게 해줍니다. 자, 이 차량 또 이렇게 또 키가 두 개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키 분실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자, 이 차량 시동부터 한번 걸어보도록 할게요. 확실히 육 기통이 전해주는 이 정숙성과 부드러움 정말 일품이고요. 자, 추가적인 옵션들도 설명해 드릴게요. 천장 쪽에 보시면 일단 원터치로 개방되는 썬루프 잘 들어가 있습니다. 열릴 때, 닫힐 때도 문제없이 지금 작동 잘 되는 부분 확인되고 있고요. 전방 쪽에 보시면요, 일단 이씨엠 룸미러, 좌측에는 하이패스 단말기, 그리고 오른쪽 아래쪽 보시면은 이렇게 블랙박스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어서 센터 fascia 쪽 보도록 할게요. 이 센터 fascia 쪽 봐주시면요, 내비게이션 당연히 들어가 있습니다. 지니로 잘 들어가 있고요. 지금 터치 반응 속도와 지금 지피에스 문제없이 작동 잘 돼주고 있습니다. 또 외관에 보셨던 이 후방 카메라, 네, 정말 선명하게 잘 나오죠. 이뿐만 아니죠. 이렇게 핸들과 또 이렇게 연동이 되기 때문에 주차하실 때도 굉장히 편안한 모습까지 누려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어서 그 아래쪽 보시면요, 대형 플래그십 세단에 들어가야 되는 옵션이죠. 바로 아날로그 시계에 그 아래쪽에 보시면은 공조 시스템 각종 퀵 버튼들 들어가 있고요. 그 아래쪽 쭉 내려오시면은 이렇게 씨디 플레이 버튼과 볼륨, 라디오, 미디어 퀵 버튼들까지 완벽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어서 이제 기어봉 아래쪽 보시면요, drive selector, 그리고 좌우측으로 보시면은 운전석과 조수석에 열선 시트와 네, 이렇게 통풍 시트까지 모두 다 들어가 있는 모습도 확인되고 있고, 정말 옵션 많고요. 핸들 쪽 한번 주목해 주시면요, 일단은 전동식 telescopic 기능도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오른쪽에 보시면요, 크루즈 컨트롤 기능, 좌측에 보시면 트립창 컨트롤 할 수 있는 기능, 그리고 그 아래쪽에는 블루투스 핸즈프리 기능까지 들어가 있고요. 계기판 쪽 한번 주목해 주십시오. 일단 실주행거리 구만 칠백사십칠 킬로미터, 경고등 뜬 거 하나 없습니다. 그리고 도어 트림 쪽 봐주시면요, 네, 운전석에는 이렇게 메모리 시트 일 번, 이 번 슬롯까지 꽉 차 있는 모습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신조 차량의 짧은 주행거리에 완전 무사고, 요 세 개 포인트 기억해 주시고요. 이제 뒷좌석 넘어가서 뒷좌석 컨디션과 공간성도 만나보시죠.
네, 이렇게 실내고, 네, 이렇게 뒷좌석 공간에 탑승까지 해봤습니다. 뒷좌석에 앉아봤을 때는 역시나 대형 차량답게 공간성 전혀 부족하지 않고요. 제가 지금 엉덩이를 쭉 빼고 앉아 있어도 전혀 불편한 게 전혀 단 하나도 없습니다. 전체적으로 뒷좌석 컨디션도 너무나도 지금 깔끔하게 관리까지 잘 되어 있습니다. 이제는 짧은 주행거리에 컨디션까지 완벽한 이 엠 삼십칠 차량 칠백만 원대 만나볼 수 있고요. 이제 앞으로 나가서 이 차량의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리면서 마무리까지 한번 도와드릴게요. 지금 바로 이제 엠 삼십칠 차량의 엔진 소리 한번 자세하게 들려드릴게요. 아, 정말 끝내줍니다. 십 대 엔진은 달라도 너무 다르고요. 거기에 또 엠 삼십칠의 엔진 컨디션 정말 최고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다시 한번 더 이 차량의 스펙 설명 간단히 설명 도와드리면요. 이천십일 년형 모델이고요. 주행거리 구만 칠백 킬로미터 주행된 중고차 성능력 보상 단순 교체 한 군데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으로 준비해봤습니다. 이 차량이요, 오늘 아빠의 드림카에서 만나볼 수 있는 금액은요, 칠백만 원대, 칠백오십만 원, 칠백오십만 원에 전국에서 가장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습니다. 궁금하시거나 관심이 있으시거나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께서는요, 주저하지 마시고요. 아래 나온 유튜브 댓글이나 상단에 보이시는 저희 아빠의 드림카 대표번호 연락 주시면요, 제가 직접 받아서 친절하게 상담 한 분 한 분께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아빠의 드림카에서는요, 이 엠 삼십칠 차량 외에도 우리 구독자분들, 시청자분들께서 찾고 계시는 차종, 옵션, 색상, 금액대, 시세까지 부담 갖지 마시고요. 대표번호 문의시거나 아래 나온 저희 밴드 링크를 통해 들어오셔서 문의글 작성해주시면요, 보다 신속하게 정확한 답변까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종료하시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이 시간에 이렇게 메리트 있고 가성비 있는 차량들만 선별해서 우리 구독자분들, 시청자분들께 좋은 모습, 좋은 차량으로 다시 한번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아빠의 드림카의 승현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